지금 저희가 이번에는 멜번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지금 비와이디의 Atto three라는 모델을 빌려서 쓰고 있습니다. 비와이디는 제가 저번에도 테스트를 했었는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유아이 느낌이, 아, 물론 테슬라를 주말에 한번 제가 쇼핑몰에서 만져보긴 했는데 테슬라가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비와이디도 느낌이 어, 정말 괜찮아요. 보이죠? 근데 물론 카플레이를 사용했을, 하는 경우에는 이게 안 돼요. 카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가로 모드로 되고, 전체적으로 에이다스의 경우에도 이게 충분히 부드럽고 세밀하게 움직이지 않고 조금 가다가 살짝 벗어날 것 같으면 그때 한번 밀어주고, 가다가 또 벗어날 것 같으면 한번 밀어주고, 살짝 이런 식이라서 약간은 러프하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느낌이 괜찮다고 느끼고, 일단 저렴한 모델이니까 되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도 보면은 블랙박스가 자동으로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있는데 어, 어딨더라? 그, 그, 아, 드라이빙 레코더. 네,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레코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비와이디의 특징이죠. 살짝 중국식의 이런 악기, 전통 악기를 이 아토에서 하는 살짝 중국의 아, 얼후라고 해야 되나? 살짝 그런 느낌으로 설계가 돼 있는 거 되게 특이하죠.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않는 디자인인데 저는 이런 디자인을, 인테리어를 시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볼 수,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얘네들은 하잖아요. 이상입니다. 고속도로에서 보는 풍경이, 오, 양떼네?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께 공유드리고자 공유같이 생긴 제가 공유합니다. 이게 바로 대서양의 풍경이다. 해가 진짜 세요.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 얼마나 멋있는 인생이에요. 남의 나라에서 맨날 이렇게 고속도로를 달려보고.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현재 시간 십구 시입니다. 이따가 또 해질녘쯤이 되면 얼마나 아름다울지 가늠이 안 가네요. 아, 저희 휴게소 같은 데 도착했는데 여기도 비비큐가 있네요. 비비큐 하는 장소가 있고 한번 볼까요? 이곳에 이런 고속도로 간이 휴게소에 있는 이 비비큐 장소는 어떨지. 뭐 어떻게 키는 거야? 뭐 키는 방법이 있겠죠? 돈, 돈 주고 하는 거야? 그래, 뭐가 있겠지 뭐 방법이. 아, 멜번을, 내일은 멜번을 도착해야 되는데 오늘 저희가 차를 빌린 게 이제 비와이디 차량을 조금 비교 테스트를 해보려고 빌렸는데 그 에이다스 기능이, 그 기능이 안 켜지더라고. 첫 번째 충전하는 포인트까지 안, 안 켜지는 거야. 다시 돌아가서 지금 차를 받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동료들은 도착을 했고요. 엘버리, 엘브리라는 마을에 저희는 아마 열한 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네요, 밤. 어쨌든 해결할 수 있다면 문제가 아니잖아요. 예, 제가 항상 동료들한테 하는 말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해결만 할 수 있으면 문제가 아니다. 오늘도 해결을 한 건 했고요. 해결했지만 이제 그걸 처리해야 되는 부담은 온전히 제 몫이라는 거. 물론 딱히 제가, 제가, 제가 만들어낸 문제는 아니지만 <laughs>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나라면 해결해야죠. 해가 뉘어뉘어 저물었죠. 지금 고프로의 색감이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예쁘진 않고요. 그리고 로드킬 당한 캥거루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캥거루들이 너무 많이 죽어있어요. 우리도 슬슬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지금 충전소에 가는 길인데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십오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 남은 거리, 가는, 운전 가는 거리. 근데 저게 계속 바뀌고 있어가지고 지금 에어컨 다 끄고 창문 다 닫고 모든 전선 다 뽑고 그러고 최대한 저전력 모드로 달리고 있습니다.
Three percent.
삼 퍼센트의 배터리고
三 percent。
이제 도착했습니다.
我操，在哪里啊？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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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慢慢慢慢开吧，慢慢开。
在前面，在前面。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哇，而且还有一个是有问题啊。
Four percent 了。
아, 사 퍼센트가 됐어요. 아, 그죠. 어, 여기는 지금 엘버리에 있는 맨트라라는 호텔이고요. 하, 지금 밤 열한 시 이십육 분 도착했습니다. 개 힘들다. 근데 하, 호텔이 좋아서 괜찮다. <laughs> 좀 뭐 이것저것 하고 또 잘 준비도 해야죠. 정말 쉽지 않은 하루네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산과 마. <laughs> 멜번에서 구한 방입니다. 스카이룸이라고 돼 있는데 뭔 공간이지? 삼십사 층이고요. 아파트 형태로 돼 있고 밥을 해 먹을 수 있고요. 이런 공간이에요. 어? 세게 해야 되네. 힘이 없어. 힘이 약했네. 멜번입니다. 이런 곳이에요. 오늘도 일하는데 살짝 소통의 문제로, 소통과 저의 작은 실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능력 부족의 문제로 약간의 일이 있었는데 또 많이 배웁니다. 많이 배운 요즘이에요. 오늘은 일을 조금 빨리 끝내고 나왔는데요. 지금 시간, 아, 지금 시간이 한, 한 몇 시지? 여덟 시 되나?
네, 그냥 지도만 보고 나왔는데 어우, 이런 곳이 있네요. 아홉 시가 다 돼가네. 탈모, 탈모약을 먹어야 되고요. 탈모약 아까 먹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크라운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 뭔지 모르겠지만 시드니랑은 또 다르게 살짝 번잡한 느낌이 있어요. 복잡복잡해요. 멋있네. 여러분, 바쁘게 살 필요 없습니다. 오늘도 약간 제 능력 부족으로 인한 살짝 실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해결을 한 게 어떤 일이 있었고 그 일을 해결을 했는데 그 해결된 결과를 지나고 나서 돌이켜 보니까 제 능력 부족에서 나타난 거였는데, 뭐 너무 조바심 낼 필요는 없고요. 그냥 잘 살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배우네요. 이번 기회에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멜번. 이게 뭐 멜번 아이? 뭐 그런 건 아닌가? 관람차가 있네요. 멜버른을 저번도 왔는데 거의 처음 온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는 뭐 시티에서 묵는 게 아니었고 외진데에서 묵는 거였다 보니까 멜번에 이런 야경이 있는지 몰랐네요. 어쨌든 이런 풍경을 보면서 다이나믹 듀오의 노래를 듣는데 어우, 느낌 좋네요. 지금 되게 참 멋있죠. 멋있어요. 네, 여기 디에프오가 여기 아마 이 뒤에가 디에프오일 거예요. 그 아울렛인데 거기 왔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갖고 게임 페어인가 뭐 그런 거 왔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거기네요. 뭐 무슨 Brick Lane인가? Pale ale 같은데 그냥 이 강변에 앉아보고 싶어가지고. 얼마지? 십사 점 일오 달러 하나 사가지고 마셔보겠습니다. 제가 맥주는 잘 모르겠는데 또 온 김에 분위기 내는 거죠, 이렇게 살면서. 그죠? 오, 괜찮은데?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보는데 저기에 번개가 이렇게 치더라고. 저쪽 하늘에서. 오늘은 드디어 시드니로 돌아왔고요. 이번에 방은, 여기는 호텔은 포포인트 바이 쉐라톤 시드니? 라는 곳인데 제가 지금 플래티넘 등급이 돼가지고 네, 현재 줄 수 있는 방 중에서 제일 좋은 방을 주셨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우와, 대박이다. 방 너무 좋은데? Office view. 여러분, 플래티넘 달성하니까 방 업그레이드도 해주시네요. 이야, 짱이다. 와우! 가운하고 슬리퍼 있는 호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온 이래로.
뭐야? 욕실 진짜 크다. 대박. 짱이다, 짱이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일일 아홉 시 삼십오 분이고요. 이 앞에가 UTS? 뭐 기술대학교 이런 건가 봐요. 어젯밤에 혼자서 산책을 잠깐 해봤는데 할 걸 다 하고 예쁘더라고 되게 건물이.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보려고 나왔습니다. 보면은 지금도 보이죠? 와, 제가 너무 지식이 얕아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건물이 엄청 진짜 하나하나 다 도전적인 느낌이 있죠? 어떻게 표현을 할지 모르겠는데 한동 한동 무난한 게 없습니다. 한동 한동 다 예뻐요. 이 건물이 와, 와 여기도 보면 층이 이렇게 사선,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표현력이 너무 부족하죠. 저 계단도 진짜 되게 특이하잖아요. 롯데월드 일 층 가면은 저런 계단이 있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양쪽에서 회전치는 거를 내벽과 외벽의 색깔이 또 다르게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어떻게 이런 건물을 만든 걸 허가를 했을까? 제가 잘은 모르지만 우리나라는 허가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안전상의 이유도 있겠죠. 허가가 어려운 건지 뭐 시공이 어려운 거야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까지 도전적인 건축물이 많지 않잖아요. 정말 우리나라에서 내가, 내가 봤던 것 중에는 디디피가 정말 최고인데 이 건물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창문은 네모 반듯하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보이는 각도에 따라서 저 창문들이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는 게 아니라 창문들을 네모난 거를 다 다양하게 배치를 해놓은 거야. 좁고 넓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살짝 파도결 있는 것처럼 표현을 했죠. 그리고 벽면도 실제로도 이렇게 보면은 곡면으로 돼 있어요. 살짝 살짝. 이야, 진짜 멋있다. 이런 데서 학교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하루하루 이런 거 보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지금 시드니가 살짝 우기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멜버른으로 가 있는 동안 비가 계속 주구장창 내렸대요. 어, 어제도 비가 엄청 내렸죠, 진짜 오는데. 어제 시드니로 돌아왔는데 비가 엄청 내려 폭우가 쏟아져서 어, 위험했습니다. 아니, 한국에서 이렇게 벤치가 벽에 붙어 있는 거 봤어요? 나는 본 적이 없어. 뭔가 이 공간만 보면 되게 일반적인 대학교나 그런 공간 같은데 이 벤치가 벽에 붙어 있어갖고 되게 묘하다. 어떻게 이렇게 생-, 만들었을까? 벽에 붙어있는 벤치라니 너무 신기한데? 이거부터 봐봐. 일반적인 벤치에서 이건 좀 틀어진 것 같긴 한데 살짝 우리 저거 뭐라고 하죠? 캠핑 폴딩 테이블처럼 짜라락 돼 있잖아. 되게 일반적인 벤치인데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디자인들이.
제가 정말 호주에 대해서 몰랐지만, 아, 뭐 그렇다고 제가 디자인에 대해서 아는 것도 아니고 뭐 스타일에 대해서 아는 것도 아니지만, 근데 호주를 와서 느끼는 건 항상 곳곳에 세심함이 살아있다? 근데 그 세심함이 너무 일본적 세심함이 아니라 발견을 해야 되는 세심함이 아니에요. 보이는 세심함이야. 그냥 누가 봐도 보여. 나처럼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거는 달라요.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걸어다니는 게. 아, 이것도 봐봐. 많은 부-, 건물들이 한국도 보면은 이런 배수 파이프가 이렇게 숨어있지가 않잖아요. 보통 저기 위처럼 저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보면 지금 여기서 이 안에 가려져 있는 거야. 이야, 깔끔하잖아. 아, 이거 대박인데? 되게 깔끔하다, 이거 보기에. 봐봐요. 지금 이 네모 안에 창문과 저 창문 밑에 틀, 창틀과 벤치, 그리고 저거 뭐지? 환기구인가? 그거랑 배수로가 이렇게 있잖아. 이 구조 안에 이렇게 많은 아키텍처라고 하나, 이런 거를 뭐라고 하죠? 오브젝트? <laughs> 어쨌든 다양한 구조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잡해 보이지가 않잖아. 넣을 건 넣고 붙일 건 붙이고 되게. 여기는 사사사오 사오팔. 어쨌든 이 건물을 보면은 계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층이잖아요. 근데 <laughs> 층마다 벽이 이렇게 층이 져 있어. 그래서 이 문 색깔로부터 점점 멀어지는데, 이게 사실 용도적으로 봤을 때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저 위에도 이렇게 패턴을 넣었고, 이런 필요하지 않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필요하지는 않지만 그냥 걷다가도 이런 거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게 너무 좋지 않, 않나요? 저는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걷다가 가다가 봤는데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게 느껴지잖아, 누군가가. 똑같은 김밥이더라도 우리가 김밥 천국에서 먹는 김밥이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예쁘게 만드는 김밥집? 그런 데 가서 사람들이 먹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똑같은 김밥을 먹더라도 즐겁잖아요. 그런 걸 보는 게. 건물들이 다양한 시도를 하는 거는 저는 되게 좋다고 봅니다. 좀 특히 시드니 와서 많이 느껴요. 시드니 와서 예, 이 근처가 너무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게 느껴져요. 지금 달링하버로 가고 있는데, 와, 잔디밭이 엄청 넓네요. 공원인가 봐요. 되게 특이한 구조죠. 그 이게 공원, 넓디 넓은 공원에 아무것도 없는 것도 특이한데, 그 위에 다리가 이렇게 하나가 <laughs> 투박하게 지나가는 것도 또 특이하고, 저 다리를 먼저 세운 다음에 공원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왜냐면 공원의 관리 방식은, 잔디 관리 방식은 비교적 현대화에 가까운 것 같은데, 다리를 보면은 근대적 다리인 것 같잖아요. 아, 이거 다리는 철도구나. 철도. 철도네요, 철도. 여기는 달링 하버 쪽이라 해서 왔는데, 아, 여기가 거긴가? 저번에 동료들이 이 근처에 수산시장이 있다 했는데, 시드니수산시장. 어, 어 맞네. Sydney Fish Market. 온 김에 그냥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새로 짓고 있나봐요. 근데 이거 봐봐. 이게 불필요한 건데 이렇게 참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 근데 한국에서도 보면 항상 설계도는 되게 멋있다. 이렇게 그 새로운 건축물들 지나갈 때 보면 설계도는 되게 멋있어요. 이 보면은 호주 진짜 이 근처인데 이 건물들 봐봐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녹화라 해야 되나? 뭐 녹화가 아니죠. 이런 거 뭐라고 하죠? 식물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모양이 다 달라. 한국처럼 아파트 공화국이 아니에요. 와, 유니온페이? 중국이 엄청나다. 진짜 중국의 힘이 엄청나. 배터리가 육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는 점. 이 마치마치가 중국 그 주걸륜이 한다는 것 같은데. 아, 이게 seafood market인가 보다. 여기가 팔십구 달러? 사시미 랍스터. 음. 회, 아, 이런 데서 회 먹으면 좋겠다. 가마네. 한번도 먹어봐도 될 것 같은데? 호주의 회는 또 어떨 것 같아? 현장에서 굴을 직접 그걸 하시네요. 되게 신선해 보인다. 여기도 굴이 많더라고요. 사람들이 어디를 갈 때마다 굴 같은 거 먹긴 하더라고요. 어떤 작은 마을 같은 데 가면 막 굴을 써놓으라는 데가 있고, 기깔나게 깔끔하게 해놨다. 진짜 오하이오를 해놓은 거 봐라, 진짜. 그러니까 또 올해였죠, 아마? 올해였나? 올해 초였나? 네, 엄마랑 그래서 굴을 먹다가 둘 다 노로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뒤지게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우와, 쟤 뭐야? 쟤 펠리컨 아니야? 쟤 또 저기서 뭐하고 있어? 네, 여기도 보면은 대충 보이시겠지만 중국이 반은 섞여 있어요. 제가 느꼈을 때. 물론 반은 중국이라고 얘기하면은 중국인들은 아니다, 인도인들이 더 많다 하는데, 제가 주변에 <laughs> 중국인들밖에 없어서 그런지 체감상 그냥 반은 중국입니다, 여기. 어, 펠리컨들이 이게 저 봐봐. 너무 자연스럽게 기웃기웃대잖아. 우와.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 재밌는 곳입니다. 한 번쯤은 둘러볼 만한 거, 뭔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잖아요. 백인들의 나라에서 회? 글쎄요, 저는 적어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좀 편견에 갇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신기합니다. 다른 데를 많이 다녀봤는데 회를 먹으려고 하거든요. 여기가 양으로 보면 제일 적은데 이 가게가 사람도 없고 양 옆에 사람이 많고 좀 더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 근데 봤을 때 여기는 뭔가 일본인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 없는데 자기들이 경쟁력이 없는데 삼십팔 달러에 내놨다? 좋은 거겠죠? 라는 <laughs> 생각을 해갖고 여기서 먹으려고 합니다. 뭔가 그렇잖아. 여긴 진짜 일본인이 하는 것 같은데? Okay, I want this one. Yeah.
That'd be thirty-eight dollars.
Okay.
Can I help you? Prawn tempura, sure. Uh, eleven ninety.
그 랍스타나 이런 것도 있지만 랍스타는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 정말 관심이 없어가지고 회를 좀 좋아하니까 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자리가 있나 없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이쯤이 좋겠네요. 이쯤이. 먹어보겠습니다. 자신이 있는 거야. 두 큰 업체 사이에서 그 작은 업체가 손님도 없는데 좀 비싼 가격에 회를 내놨다? 이거는 뭔가 있는 거야. 네. 이 가게가 막 오픈한 것 같지도 않아요. 딱 봤을 때. 중국인들은 보통 조리된 걸 좋아하죠. 특히 양념된 맛들을 좋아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중국 음식이 자극적이라서 중국인들은 해외 어딜 가더라도 중국인들이 하는 중국 식당에서 보통 밥을 먹습니다. 한국에서도 중국인들이 한국 음식 하면은 한국에서 유학한 애들도 치킨하고 삼겹살밖에 얘기를 안 해요. 그만큼 자기네 음식을 좋아하는 거야. 그게 자극적이라서. 먹겠습니다. 연어가 되게 크림 같네요. 크리미하네요. 크리미. 다 맛있어. 아주 좋아. 아주 좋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많이 익숙한 곳이죠. 여기 체스우드로 돌아왔습니다. 체스우드로 돌아왔고 여기는 꽤 좋죠. 방이 꽤 좋습니다. 실카리인데, 실카리 호텔인데 베란다가 달려있어요. 엄청 엄청 커요. 엄청 커. 네, 엄청 크고 오늘은 며칠이냐? 오늘이 팔월 사십육 분 여덟 시 사십 몇 월? 십이월 사일, 십일월 사일이고요. 저녁 아홉 시 거의 다 돼갔습니다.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아, 어젯밤에 계엄령 소동이 있었죠? 종북 세력을 뿌리 뽑기 위해, 척결하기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하셨다. 하지만 십오 분 만에 예, 철회 당해버렸다. 어쨌든 여기 다시 일로 왔고요. 여기서 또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지내다가 갈 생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이.